마이크 체크. 매주 토요일마다 보내드리는 행복 예술 이벤트에 가요 쇼 쇼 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여기 신나라에 오신 여러분들은 항상 왜 가장 자리가 장소가 어디가 제일 좋냐 하면 서울 시내에서 여기가 자리가 제일 좋습니다. 멀리 가지도 않고 지하철이 가차없게 있지. 바로 뒤에가 마트가 있는데 앞에가 정류장이 있지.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우리가 삶은 얼마나 살겠습니까? 즐겁게 살아야지. 그래서 여기 우리 품바님들이 여러분들 열심히 모시고 있으니까 항상 좀 쓸쓸하고 할 때는 친구분들과 같이 오셔서 여기서 즐겁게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제1부 행복 예술 이벤트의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사회자 한 곡 하도록 할까요? 박수 없으면 그냥 들어갈 겁니다. 아하하, 그렇습니까? 그러면 제 노래를 놔두고 우리 행복예술 이벤트의 부회장님이 있습니다. 진공씨 부회장님이 여기 사진이 있는데 진공씨 부회장님의 타이틀곡 행복합니다. 이 노래를 제가 불러드릴 겁니다. 잘 못 불러도 이해해 주시고, 야, 갑니다. 예. 인생은 예술이요 청춘은 사랑이야. 당신을 만나 사랑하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이대로 언제까지나 정을 받고 정을 주면서 한 세상 멋있게 사는 거야. 우리 서로 사랑하면서 백년 천년 세월 따라 행복하게 사는 거야.
인생은 예술이야. 청춘은 사랑이야. 당신을 만나 사랑하면서 너무나 행복 합니다. 이대로 언제까지나 정을 받고 정을 주면서 한 세상 멋있게 사는 거야. 우리 서로 사랑하면서 백년 천년 세월 따라 행복하게 사는 거야. 행복하게 사는 거야. 예, 맛있게.